레드라인 전용의 블랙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는데요. 네, 그리고 레드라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휠도 블랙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멋스러운 테일 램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동 걸었을 때 시동 매끄럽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2열 보시면은 2열 공간도 상당히 넓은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의 대표 정성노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나는 흔한 차량은 싫고 패밀리카 7인승 SUV를 원한다. 하지만 멋스럽고 남들이 봤을 때 차량 금액도 정말 비싸 보이는 차량을 원한다 하시는 분한테는 제격인 차량이고요. 없어서 준비를 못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차량은 쉐보레 트래버스 3.6 AWD 레드라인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레드라인은 무엇이냐? 등급이 달라지는 건데 레드라인은 가장 높은 트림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레드라인이 아닌 차량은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7인승 SUV인데 반자율 주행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압도적인 크기와 프리미엄 옵션, 그리고 쉐보레만의 주행 성능까지 갖춘 차량이고요. 차량 스펙 불러드리겠습니다. 2020년 6월에 출고했습니다. 13만 6천 킬로 주행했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성능 기록부 자세히 한번 같이 보실 건데 본네트 단순 교환과 그리고 트렁크 단순 교환, 운전석 뒤엔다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입니다. 뭐 휀다가 먹거나 인사이드 패널, 사이드 패널, 휠하우스가 먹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기 때문에 네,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액은요, 일반 시세보다 300, 400만 원 빠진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판매 금액 2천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네, 전면부부터 차량 상태 한번 보실 건데요. 네, 레드라인 전용의 블랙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는데요. 쉐보레의 그릴 디자인과 정말 알맞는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white and black으로 이제 펼쳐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그리고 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7인승 대형 SUV이기 때문에 around view가 있으면 주차하실 때 조금 더 편하겠죠. 네, 라이트 본네트 범퍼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차량 색상은 화이트 색상 지금 보이시는 그대로입니다. 네, 앞 타이어 잔여량 볼 건데요. 앞 타이어 잔여량 한 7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휠 컨디션은 생활기스 정도가 있습니다. 이게 보기 싫다 하시면 한 짝당 한 6만원 정도 하니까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레드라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휠도 블랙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사이드 미러까지 레드라인이기 때문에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위쪽 비춰드릴 건데요. 위쪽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와 roof rack 장착이 되어 있고 컴포트 액세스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C pillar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네, 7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C 필러에 통창이 있으면은 개방감 또한 훨씬 훌륭한 차량이겠죠. 후면부로 넘어올 겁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부터 볼 건데요. 테일 램프 살짝의 블랙 베젤을 감싸고 있는 멋스러운 테일 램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는 머플러 팁 큼지막하게 장착이 되어 있으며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대형 SUV는 트렁크 공간이 가장 중요하겠죠. 트렁크 매트를 설치해 놓으셨고 의자를 세워놨는데 폴딩을 하게 되면은 차박은 뭐 끝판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차주분이 관리를 정말 잘해주신 차량입니다. 주기적인 소모품 관리도 다 해주셨다 하고요. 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조수석과 운전석 전동 시트 일단 먼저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은 3.6 AWD 사륜 모델이고 3.6 자연흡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힘 딸릴 일도 전혀 없고요. 자연흡기만의 매력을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시동 걸어볼 건데요. 시동 걸었을 때 시동 매끄럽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차량 계기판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고 계신데요. 이 차량의 실키로수 13만 6,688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적당하고요. 핸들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네, 핸들 좌측편에는 핸들 열선과 adaptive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우측에는 핸즈프리고요. 가운데 보시면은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핸드폰 연결 가능한 차량이고 일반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터치 방식으로 이용도 가능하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매우 선명하고 around view 그리고 뭐 각종 카메라 모드까지 설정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3D까지 보여지고 있고요. 네, 아래쪽으로 보시면 공조기 버튼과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컵홀더와 그리고 사륜, 이륜 모두 바꿀 수 있는 버튼, 차선 이탈 시스템, 전자 파킹 브레이크, armrest 공간입니다. 위쪽으로 보시면요, 네, 후방 카메라가 한 번 더 나오고요. 그 앞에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위쪽으로 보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정상 작동 잘 확인해봤고요. 네, 2열은요, 제가 뒤로 한번 비춰드릴 거예요. 네, 2열 보시면은 2열 공간도 상당히 넓은 차량입니다. 네, 오늘 만나보신 차량 쉐보레 트래버스 3.6 AWD 차량이었고요. 아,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촬영을 조금 일찍 마쳤습니다. 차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한 게 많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 땀 흘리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 차 팔 때 정성중고차 하위 매물 절대 없는 시.